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자노소 티비입니다. 어, 오늘 그 풍향동 재개발 구역 시공사 선정과 관련해서 어, 영상을 좀 찍어봅니다. 어, 벌써 이제 십일월 일일이 되었죠. 어제 시월 삼십일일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총회가 열렸었고요. 시공사가 최종적으로 선정이 되었네요. 오늘 관련된 내용을 소개시켜 드려볼까 합니다. 어, 이제 이십일 년도 십일월과 십이월 이 개월 남은 그런 상황이죠. 어, 아무쪼록 어, 계획하신 것들 마무리 잘 되는 이십일 년 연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앞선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렸듯이 시공사 선정에서 최종적으로 두 군데의 어, 시공사를 가지고 총회가 열렸죠. 첫 번째는 포스코 롯데건설의 루체오, 그 다음 두 번째는 한화건설의 포레나였는데요. 최종적으로 어, 선정이 된 곳은요, 루체오, 그러니까 포스코 롯데건설이 컨소시엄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공동으로 루체오라는 어, 이렇게 브랜드로 최종 결정이 된 것 같습니다. 어, 보니까 오백이십팔 표 중에 사백구십삼 표라는 거의 뭐 몰표를 받고 포스코 롯데건설의 루체오가 풍향구역 재개발 시공자로 선정이 되었는데요. 어, 괄목할 만한 부분은요, 기존에 이천구백구십오 세대로 계획했던 음, 것이 이천육백육 세대로 중대형 평수를 대폭 확대하면서 한 뭐 삼백, 한 거의 한 사백 세대 정도 줄었지만 대신 중대형 평수를 확대한 그런 모습으로 어, 설계가 될 것 같고요. 이 중에 임대 타입을 제외한 팔십사 타입이 천이백사십삼 세대, 천이백사십삼 세대예요. 어, 그렇게 됨으로써 음, 팔십사 타입이 천이백사십삼 세대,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가 천이백사십삼 세대로 팔십사 타입이 구성이 되고요. 대형 평형수로는 백일 제곱미터 이상으로 해서 음, 육백구십삼 세대, 한 이십칠 퍼센트? 그렇죠? 한 대략 삼십 퍼센트 그 정도가 대형 평형수가 되는 겁니다. 굉장한 거죠. 네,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팔십사 타입 이상 중대형 평형수가 대략 오십에 삼십이니까요. 한 팔십 퍼센트, 그렇죠? 한 칠십, 한 오 퍼센트 정도가, 음, 중대형 평형수로 구성이 되는 거죠. 일단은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이렇게 가오리 모양의 부지에, 어, 루체오가 들어오게 되는 건데요. 우측으로는 광주교육대학교가 있고요. 북단으로는 동강대학교 부지가 위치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어, 이렇게 보시면요, 동이 대략적으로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에다가 이게 지금 테라스하우스 같아요. 이 녹색 부분이요, 테라스하우스인 것 같고, 이게 지금 펜트하우스인가요?
이게 정확하진 않는데요. 펜트하우스로 지어지는 것인지 아니면 이 위쪽에 펜트하우스가 별도로 들어가는 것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차후에 또 관련 내용들 소개를 시켜드려 보도록 하고요. 네, 다음 어, 이제 여기서 또 한번 눈여겨봐야 될 포인트가 있죠. 음, 여러분들 이쪽이 지금 풍향구역인데요. 풍향, 풍향구역의 좌측으로는 무등산 자이어울림이 들어와 있고, 남단으로는 모아엘가, 또 남단, 남동쪽으로는 계림, 음, 아이파크, 또, 어, 서측으로 무등산 자이 옆으로 또 북구청 제일풍경채, 그렇죠. 중삼구역 제일풍경채가 들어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쪽 자체가 신축 아파트로 모조리 변하게 되는 거고요. 그 중에서 가장 나중에 들어오는 것이 이 루체오 단지가 되겠죠. 그런데 이게 약 이천육백여 세대, 그러니까 무등산 자이어울림과 비슷한 세대수로 구성이 되는 거예요. 이천오백육십사 세대거든요. 무등산 자이어울림은요. 네, 그래서 음, 이쪽 일대의 어떤 변화가 굉장히 기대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따 카카오맵으로 한번 또 짚어드려 보도록 할게요. 네. 어, 이건 뭐 한번 살펴만 보겠습니다. 일단은 루체오가 준비한 차별화된 사업 조건인데요. 조합원 분담금은 입주 일 년 후 백 퍼센트 납부, 그러니까 분담금 걱정이 없다라고 이렇게 어필을 하고 있고, 또 사업비 전액은 무이자가 확정됐고요. 추가 이주비 오십 퍼센트를 보장한다. 사업 촉진비를 천억 원을 들고 왔다. 시공사가 책임 조달하겠다. 또 미분양 시 백 퍼센트 대물 변제를 한다. 또 골든타임 후 분양제를 적용한다. 후 분양제 적용이 된다라는 것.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부가적으로 이렇게 좋은 가구들을 쓴다라는 것을 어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사업 조건 비교표도 보면요. 십구 년도 포스코건설, 그 다음에 롯데건설 대 이십일 년 루체오 와 비교를 해보면 평당가는 당연히 좀 올라간 모습을 좀 볼 수 있고요. 그 외에 공사비와 관련된 어떤 뭐 정비 기반 시설 공사비라든지, 어, 치장물자 뭐죠? 지, 치장인가요? 치장물 철거, 처리비 이런 것들도 포함을 했다. 분양 방법은 뭐 선분양제를 이천십구 년 포스코건설이 음, 내걸었었는데 이제 루체오는 골든타임 후 분양, 골든타임 후 분양. 그 다음에 분납, 분담금 납부 방식은 입주 일 년 후 백 퍼센트 납부 이렇게 되는 것 같고, 엘티브이 이주비는 추가 이주비를 엘티브이 오십 퍼센트까지 해주겠다. 어, 그 다음에 사업 촉진비도 없었는데 천억 원 정도를, 어, 가지고 온다 라는 것. 기타 등등의 내용들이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루체오와 인근 구역을 또 비교해 보면 요렇다라는 거죠. 공사비는 음, 루체오 우산구역보다 더 높다. 음, 적, 적네요.
적네. 음, 그러네요. 계림 이 구역보다는 조금 많고 어, 이렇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풍향동 재개발구역 진행 상황을 보면요. 어, 앞서서도 말씀 한번 드렸지만 이천십이 년에 구역 지정이 됐었고 십구 년에 조합 설립, 십구 년 십일월에 포스코로 선정이 됐다가 팔월 이십일일부로 포스코 건설 선정, 입찰금 보증금 체결 총회 결과 이렇게 됐었죠. 선정 취소가 됐고 입찰 보증금 칠억 칠백억 반환했고 새로운 시공사 재선정을 어, 어제 시월 삼십일일 날 하게 된 거죠. 그래서 포스코 롯데건설 컨소시엄이 선정이 된 거죠. 이게 바로 루체오다. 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어, 맵으로 한번 볼까요? 맵으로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네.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이곳이 지금 광주교육대학교죠. 광주교육대학교 조금만 키워보겠습니다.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여기가 광주교육대학교고요. 지금 요렇게가 지금 대충 그려볼게요. 풍향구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풍향구역은 장점이 굉장히 많은 곳 중에 하나인데요. 이 풍향구역은 지금 공사 중인 지하철 이 호선 역세권에 해당하고요. 지금 이렇게 보면요. 이 큰 도로 있죠? 이 라인으로 해서 어, 지하철 이 호선이 들어서게 되는데 이 역세권, 역세권이 되겠다. 그 다음에 무등산 자이어울림 이렇게 이천오백육십사 세대나 되는 어마어마한 단지가 또 인접해 있고, 또 풍향 어, 삼, 여기가 중흥 삼 구역이었죠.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 아파트가 이렇게 일 단지, 이 단지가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가 북구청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전남대학교가 되겠죠. 전남대학교. 그 다음에 요렇게는 계림아이파크, 또 이 앞쪽, 앞쪽으로는 모아엘가, 계림 사 구역 모아엘가가 들어오게 되는 거고요. 요쪽은 두산위브 삼 차, 또 광주 그랜드 센트럴, 호반 서밋이 들어올 곳, 요쪽은 하나포레나가 들어올 곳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북동과 누문구역이 이쪽에 위치하, 이쪽에 위치하고요. 이쪽에 중흥, S클래스, 두산위브 제니스 아파트가 들어오는 것, 양 삼 구역, 그 다음 여기 임유, 임동 중흥 S클래스 공원 라피데. 뭐 말씀드리자면 한도 끝도 없어가지고요. 이쪽 일대가 변화되는 모습이 굉장하다라는 것만 일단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쭉 한번 대략 표기해 볼까요? 잠시만요. 이쪽은 정말 재개발의 시너지가 굉장한 곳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요렇게 지금 이어지는 거예요. 다음에 네, 대충 그려볼게요. 두산, 다음 이렇게 그린엘로 제비앙, 요렇게 어마어마하죠 정말. 다음에 북동 누문, 그렇죠. 그다음에 여기 양삼동, 여기 반도 유보라. 어떤가요? <laughs> 대충만 지금 그려봤습니다. 대충 그려봤는데요. 음, 이 재개발 구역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쭉 이어지는 요쪽, 아, 정말 이 동구의 골드라인이라고 저는 봐져요. 네, 북구에서부터 동구 또 다시 북구에 이르기까지 엄청납니다. 그리고 지하철 이 호선은 아시다시피 이렇게 쭉 들어오게 되는 거고, 일 호선은 이렇게 쭉 녹색, 지금 녹색 실선 있죠? 이쪽이 지하철 일 호선인 겁니다. 순환역으로, 순환 노선으로 이 호선이 들어오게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이 재개발 시너지를 한 몸에 받고 정말 음, 주변 어떤 학군이라면 학군, 그쵸? 이 동신대학교, 동신중학교, 동신고등학교, 동신여중고, 그 다음에 초등학교는 여기 교육대학 광주교대, 교대 안에 있는 어, 초등학교도 위치를 하고 있고요. 아무튼 굉장한 호재도 호재지만 또 입지 자체도 탁월한 이 풍향구역 정말 기대됩니다. 루체오에서 이제 최종 선정이 됐는데 포스코와 롯데건설이 함께하는 루체오로 시공사 선정이 되었는데요. 기대가 되고요. 또 앞으로 진행되는 모습들도 쭉 지켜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